좋아요 꾹! 좋아요 꾹!
사박 커트 동작 하나 둘 셋 넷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. 자, 설명을 드리면, 자, 남성 기본 스텝에서 옆으로 빠집니다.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깨를 잡고 넷 셋 여자를 잡아줍니다. 하나 둘 셋 커트. 손을 이렇게 잡으세요. 자, 한 바퀴 반 오백사십 도를 돌립니다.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목이 많습니다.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. 여성이 지나가면 남성 반대쪽으로 건너갑니다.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. 완전히 씌우세요. 자, 남성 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손을 들어주세요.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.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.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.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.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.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.